안녕하세요. 교육인 티비 학점은행제 학습플래너 변승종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개강 시즌이 언제고 또 지금 시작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학점은행제도 대학교처럼 일 학기, 이 학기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일 학기는 언제 시작되고 이 학기는 언제 시작되는지 알려드리고, 또 학기마다 연간 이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일 년에 연간 이수 제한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학기당 이수 제한이 어떻게 되는지 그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우선 학점은행제 일 학기 수업이 언제 열리냐면 매년 십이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오월 초중까지 열리고요. 이 학기는 매년 오월 말일부터 시작을 해서 십이월 초중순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각 교육원마다의 차이점은 있지만 대략 이렇게만 알고 있으셔도 정말 잘 알고 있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학점은행제 개강반은 매달 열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학기 일월에 진행하시는 한 분이 있고 일 학기 오월에 진행하시는 한 분이 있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똑같은 과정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끝나는 시기는 아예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는 점 꼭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과정을 진행하면 좋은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보면요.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를 진행하면은 연간 이수 제한이라는 게 리셋이 돼서 아예 새롭게 과목을 이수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원래 학점은행제 수업 자체가 일 년에 열네 과목, 즉 사십이 학점이 이수가 가능하고 한 학기에 여덟 과목, 이십사 학점이 이수가 가능하세요. 하지만 이렇게 연도가 지나는 개강반을 진행을 했을 때 아까 말했듯이 리셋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때 여덟 과목 이십사 학점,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 때 여덟 과목 이십사 학점, 총 사십팔 학점 이수가 가능하세요. 이 과정 같은 경우 정말 유리하신 분들이 바로 타전공 학사학위 과정을 진행하신 분들이에요. 타전공 학사학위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전공학점으로 사십팔 학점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 아까 말했듯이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 이렇게 총 사십팔 학점을 이수할 수 있기 때문에 학위 취득을 하는데 온라인 강의로만 사십팔 학점을 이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학점은행제 개강반을 잘 알아보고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잘 알아보지 않고 시작을 했다가 강의를 몇 개 놓칠 수 있으니까 꼭 잘 알아보고 시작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어려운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카톡을 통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학점은행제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